이제 맞추기 시작하지. 이거 못 맞추면은 이걸로 때릴 거야. 오, 오, 오. 지금 때릴 뻔했네. 자, 맞춰봐. 안경이랑 펭귄 합치면 뽀로로! 뽀로로! 오케이, 맞았고. 안경이랑 레몬 합치면, 미스 레몬! 와, 이걸 맞춰? 나 그거 좀 안 한데 기억한다고. 그렇다면, 이거는 문제 3개만 남았어. 그 3개만 맞히면 이제 만들게 해줄게. 오케이. 나무랑 방망이. 퉁퉁퉁퉁퉁퉁퉁퉁퉁 싸우르. 오케이. 그렇다면, 그럼 뭐하지? 경찰이랑 경찰 몸에 뚱뚱한 거. 이것도 로블록스잖아. 베리의 감옥 탈출. 와, 이걸 알아? 마지막. 이거 진짜 어려워. 자, 또이또이랑 나랑 합치면? 아, 그거 모르겠어. 정답은? 민또 몰라? 김민또. 정답은 김민또! 잘 가! 으아!